2023년 3월 1일 사순 제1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세상은 하느님의 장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몸의 모든 부분들, 내 존재 깊숙한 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대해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나를 가르치셨다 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아직 우리를 가르쳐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일깨웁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오늘 당신 자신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이 감사드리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드리십시오. 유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군중이 점점 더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나는 기적이 아니라 용기와 예언자적인 외침으로 아성 니네베 사람들을 회심시켰습니다. 거룩함은 기적보다 더 위대해지지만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주님, 저희가 기적이 아니라 성인들의 삶에서 당신을 찾아볼 수 있도록 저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함께 사는 형제 자매들에게서 당신의 손길을 알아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당신은 표징으로서 저희 앞에 서 계십니다. 죽음이 당신을 삼켰으나 당신은 죽음에서 부활하시어 저희에게 전혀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시하셨습니다. 저희가 도전받고 눈이 닫혀 있을 때 저희를 지켜주시고 당신께서 가시는 구원의 길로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예수님, 당신은 공생활 중에 항상 어린이들의 벗이셨습니다. 당신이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믿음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어린이와 같은 믿음을 저희에게 알려주십시오. 이러한 나의 청원에 예수님께서 어떤 응답을 해주시는지 잠시 귀 기울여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